폐암 덩어리를 녹여주는 좋은 약초다. 강력한 항암작용. 길가나 빈터 담장 밑에서 잘 자라는 풀로 원줄기는 길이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로 네모지고 각 능선의 밑으로 향한 가시털이 있어 다른 물체에 잘 붙으며 잎은 줄기의 각 마디에 육에서 팔 개씩 돌려나고 거꾸로 선 바수골로 잎자루가 없고 가장자리와 뒷면의 맥 위에 가시가 있으며 습기가 있는 곳에 잘 자라는 꼭두선이과의 한 두해 살이 풀이다. 를 채취해서 말린 것을 산완두라 하며 강력한 항암작용을 가지고 있는 약초로 타박상 및 통증, 신경통, 임질의 혼탁뇨, 혈뇨, 장염, 종기, 암종 등의 치료에 사용하며 성질은 차고 맛은 매우며 쓰고 떫은 맛도 조금 있지만 생즙으로 먹기만 해도 대장의 용종 덩어리와 암 덩어리, 폐암 덩어리를 녹여주는 좋은 약초다. 강력한 항암작용. 강력한 항암작용을 하며 특히 대장에 쌓인 석회질이 단단하고 딱딱하게 굳은 돌덩어리 같은 용종 덩어리, 암 덩어리를 녹여 사라지게 하는 효능이 탁월한 약초로 대장에 용종이 생기면 심한 복통, 남녀 비뇨기 질환 예방, 당뇨병 예방, 중이염 치료, 동맥경화증 예방, 고혈압 예방, 눈 건강.